오시로 쳐서.
어? 아이고, 씨.
아우, 네. 내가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자.
여기서 여길 먼저 치고 이리로 가서 이렇게 해서.
아우, 예, 예. 알겠습니다. 하얀 것만 치려고 그랬어? 자, 내지마웃이라고 들어가 보세요.
네네.
저거, 이거 치면서 저거 돌을 한 바퀴 돌아와서 이거 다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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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알았지? 잘 잡아 넣을게.
네네.
아, 정말.
여기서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이렇게 들어온 거야.
그래. 난 네가 나도 여한 없어. 다 찾아왔으니까. 자. 거기서 쫑이 날 줄이야. 자, 뒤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맞고 이렇게 되면 맞는 거야. 응? 잘 봐요. 쿠션 몇 개인지. 아우! 야!
와, 정말 아깝다.
아.
감사합니다.
끝났어?
뭐 기본이니까 이건 뭐 얘기 하나만 해야.
끝났어, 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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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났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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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는데.
요건 정말 잘 치면 끝났다. 어떻게 치는지 알지?
이걸 쭉 왼쪽으로 빨아서 쭉 가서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야.
그건 힘들 것 같은데 차라리 이거 치는 걸 이렇게 갖고 팔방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팔방.
아, 내가
거기서 요렇게만 쳐봐.
되는데 쟤 때문에
아니. 이거는, 알아서 해, 이거는.
내 식이 있는데 제가 또 그러네.
그래, 그거야. 그래, 그거야.
야, 잘 찍었냐?
아, 못 찍었어. 웃느라고 못 찍었어.
어디로 간 거야? 어떻게 간 거야? 어떻게 간 거야?
여기 있었잖아.
설명만 해봐, 내가. 나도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치잖아.
아,
나는 이렇게 치잖아. 나는 이렇게 쳐갖고 이렇게 가라 그랬거든.
어,
근데 당신 이렇게 쳤어.
어,
여기서 이렇게 쳐갖고 이렇게 간 거야.
어.
그래서 이렇게 도는 거야.
한 바퀴 돌아가지고 간 거지?
어.
그게 왜 원래 내 특기야. 아.
이제는 웃는 거야 스마일 어게인. 행복한 순간이야 해피 데이즈.